짜게 말고 그냥 해라. 통째로, 통째로, 통째로 하면 된다. 통째로 한다. 그냥. 불 세게 붙이면 되지. 한우입니다.
아닙니다.
한우 투뿔. 한우 투뿔. 씨발. 추보라, 씨. 치치다 한번 해보이소, 치치다. 와, 씨. 에이씨, 다 올리, 다 올리. 안 구워지노. 뭐. 이거 이래 뿌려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야, 굽힌다, 굽힌다, 굽힌다. 자, 집납니다. 아, 이거 초마늘. 야, 맛있겠다.
성문이 오빠는 왜 아무 말도 안 해?
아, 눈 뜨거.
안 되겠다. 석쇠로 갈아타야겠다. 자, 비싼 호박 씨발 저리가. 됐다 이제 씨. 아 더워. 이것도 저리 가야 돼. 씨, 안 되겠다. 아 뜨거워. 됐다 됐다 됐다. 와 씨. 지긴다. 와 그림 나온다 이제.
어,
와 씨. 서울 가면 씨 1인분 10만원짜리다 이거. 됐다 빨리 빨리. 됐다 먹자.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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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야 씨. 아 뜨거워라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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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자, 새로 나온 내산. 아 깡것도 가고 하나도 없고.
뭐고?
어? <laughs> 내가 먹습니다 그냥.
뭐하는데?
아.
오빠 먹어라.
아, 난.
치진다 근데 소금이야. 자, 우리 PD 강 PD. <laughs> 니가 울고 있노? 아, 우리 유튜버 김슈타님하고 콜라보. 아, 지긴다. 아, 뭐야, 이거. 삼겹살 삼겹살. 여보 다 먹어. 아, 삼겹살 구워야지, 불 있을 때. 와, 불 봐라, 이제 지긴다, 이거. 다음에 내가 삽을 하나 제작해야겠다. 와. 돼지고기는 김해가 제일 맛있습니다.
색깔이 약간 까만 게 있는데 이거는 산소라고 안 만나가지고 고기끼리 딱 붙어 있으면 이래 돼. 야, 또 전문가 아이가 내가 또 이것도. 야, 다 뜨거워라 씨. 장갑 찌. 아, 장갑 잡았노. 장갑 있습니다. 아씨, 내 장갑을 잡았노.
요즘에요, 요.
어? 자, 누가 전화한지 모르지만은 안 받습니다. 이 중요한 시즌. 니도 맞추러 가. 잘 익는다. 야, 좋다. 한번 살 떨어주고 이것도 빼야 돼. 이거 맞추러 가. 뭐고?
야, 불 나는 거 아닙니까?
기름을 털어줘야 돼, 삼겹살을.
뭔데 전화 왜 안 받는데?
야, 지금 중요한 일 하고 있는데 전화 받을 시기가 지금. 우리 500만에서 만명 빼고 500명의 우리 삼스들이 있는데 삼둥이들 좋네, 삼둥이들. 자, 오늘부터 우리 구독자들은 삼둥이라 부르겠습니다.
삼둥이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아, 뜨거워라. 아, 뜨거워라. 자, 이제 고기는 이제 코팅되어 있으니까 이제 살살 이제 좀 모아가 이제 약불에 살살 구워 보겠습니다. 이제. 자, 됐다. 이제 집 나간 너도 이제 들어와야지 이제. 어씨, 어씨, 어씨.
우후, 기름 봐라. 이게 삼겹살 이래서. 아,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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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오, 쉣! 야, 이제 미디엄 익었다. 이제 기름 좀 빠지고 일마를 빼야 겠다. 이거 빼야지. 이게 끝이 난다 지금. 장작을 떼가지고 했는데 이게 숯불이 숯이 아니라서 이게 거스름이 또 올라옵니다. 아, 뜨거워라. 자, 이제 거의 다 익었다. 아, 뜨거워라. 됐다, 됐다, 됐다. 와, 이거. 됐다. 아, 씨. 가세.
마지막. 와, 때깔 봐라. 기름이, 씨. 일단은 맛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 맛이거든. 역시 지금 많이 들어가노. 먹어봐.
안 먹어.
강PD. 와, 끝내준다. 끝내줘야 안 줘요.
끝내줍니다.
와, 씨. 따끈따끈하게. 아, 여기다 올려야겠다. 와, 내가 구웠지만은 정성을 다해서 구우니까. 와, 이거는 뭐, 씨. 우리 삼종이님들 죄송합니다. 서울에서 비행기까지 타고 내려왔는데 이렇게 해먹어야지. 자, 부산은 대선 관계자 여러분, 이거 한 달에 <laughs> 강 PD가 웃으면 짜요 그거. 암만 내가 돈을 안 준다지만은 이거 한 달에 한 명씩만 협찬해줘서 그럼 내 한 달 하나씩 찍어줄게. 대선. 와, 이거 김치 같이 먹었다. 김치.
아,
야, 김치 하나 올리가.
그 옆에는 집사람인겨.
예, 우리 와이프입니다. 예.
남편이 일하는 거 보면. <laughs>
어? 뭐라고?
아니다, 아니다. 아닙니다.
와,
남편이 이러는 거 보면 무슨 생각이 드는고.
웃기지 뭐.
와, 튀긴다. 이거 먹어봐. 맛있어. 흘렸다. 이거 내 먹어야지. 이거 우리 촌에 살 때는 이런 것도 다 구했어. 아이씨. 소독. 맛있다. 와.
너무 춥다.
강PD 접사로 한번 찍어주소. 와, 띠로링. 자, 이제 강PD 입을 들어갑니다. 응. 와, 진짜 우리 강PD 엄마표 김치에,
김치 맛있다.
어? 이 또 김해 최고, 전국 최고 돼지고기에 또 내 또 어릴 때부터 내 또 보로코부터 시작해갖고 슬레트까지 내가 다 구워본 삼이 뭉치니까 이거 콜라보레이션이에요. 완전 루이비통급이네 이거.
막 시부리네.
아, 에이씨, 맨몸 안 먹는데 벌써 반병 느낌 먹었다. <laughs> 아, 이거 두꺼웠네, 이거 두꺼웠네. 이거 너무 잘랐구나. 와, 진짜 맛있다. 농담이 아니라 이거 와, 팔아도 된다. 이거 팔아도 돼. 내가 맨날 하는 거지만 한 번 더 말하지만 이거 까만색 나오는 거는 이게 저것끼리 붙어 먹어갖고 이게 산소가 그댕이기 때문에 놔두면 지가 또 색깔 돌아와. 불량이 아닙니다 이게. 아, 이거는 또 은은하게 구워보자 이제. 아이고 아이고 대다. 자, 이제 여기까지. 오늘은 우리 강PD 또 술 마셔야지. 우리 삼둥이들 좋은 밤 되이소. 메리 크리스마스는 어제, 오늘은 26일. 바이바이. 자, 끝. <laughs> 자, 계기 돼지계기 하나, 몸에 좋은 대파 하나. 자, 우리 어머니 끝난다 이거. 이거 홍진경이 비법 알면 이거 끝난다 이거. 김치 하나. 이리 와 임마, 이리 와 임마. 와씨야, 잠깐만, 불난다 이거. 자, 이 봐라 이거. 야, 이 문재인이가 이런 거 못 먹는다 이거. <laughs>